창세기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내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오늘은 창세기 삼 장 말씀으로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성경의 맨 처음 책인 창세기에 나타난 복음의 메시지를 살펴보려 하는데요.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을 통해서 우리는 천지창조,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어, 이 일 장과 이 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이요, 다 복음적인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또 의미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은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내용입니다. 아담과 하와 그 사건, 또 선악을 알게 하는 에, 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 그리고 또 뱀의 유혹에 여자가 넘어가서 죄를 짓게 되는 것. 우리는 이렇게 삼 장을 이해하고 알고 있는데요. 창세기 삼 장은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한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그 죄를 지은 그 아담과 하와에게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인데요. 장, 이렇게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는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살게 됩니다. 이것이 창세기 삼 장의 내용입니다. 죄를 범하고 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살게 되는 아담과 하와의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우리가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될 사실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죄를 범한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다라는 거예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죄의 대가입니다. 죄를 범한, 그리고 그것을 간과하시지 않고 죄의 대가를 치르게 되는 그러한 내용이고, 또 하나는요, 용서입니다.
이 둘은 너무나도 대조돼요. 이렇게 하나 죄의 대가를 받게 되는 그 죄의 대가의 그 무서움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 또 하나, 한 가지는요, 용서예요. 사람은요, 죄로 말미암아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너무나도 무서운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요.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분명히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그 지은 죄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또 그거에 대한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거예요. 그 후에는 심판에 이른다라는 거예요. 그 이것을 피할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이, 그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너무나도 많은 죄를 지, 짓습니다. 그런데 그 죄의 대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삼 장이 끝나고 사 장과 오 장을, 오 장을 보면요, 바로 죄의 대가인 죽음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사 장 팔 절에 보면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기 이전에는 너무나도 이 사실을, 이 사실 자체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직접 배웠고 영원히 그 좋은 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의 그 범죄한 이후에 이 죽음의 역사가 이, 이르렀다라는 것입니다. 오 장은 더욱 분명하게 죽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죄를 지어 죽게 된 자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셨다고요? 용서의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살펴볼 주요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뱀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나 이 말씀을 함께 듣던 아담과 하와와 뱀에게 해당되는 말씀인데, 이 속임과 유혹으로 죄를 짓게 한 뱀에게 하나님보다 더 지혜롭고 높다고 여긴 사단을 향한 저주와 멸망의 메시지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며 죄를 범해 영원한 멸망에서 멸망에 처한 아담과 하와를 향한 은혜와 기쁨의 복된 소식, 우리는 이것을 같이 보고 있어요.
오늘 말씀의 여자의 후손이 바로 구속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죄로 멸망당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뱀을, 뱀의 후손을 멸망시키고 부서뜨리기 위해서 이 죄의 사슬에 매인 우리들을 구원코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에 보면요, 예수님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예수님으로부터 위로 올라가서 아담에까지 이르는 것, 그리고 아담을 창조하신 하나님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여자의 후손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완전한 하나님이시기도 하고 완전한 인간이시기도, 인간이시기도 합니다. 이것은 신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우리의 인간의 이 그 지식과 그 어떤 것으로도 이것을 표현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믿음으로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완전한 인간이시고 완전한 신이신 것, 이것을 그 누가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이 이루어졌어요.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이 아니시고 완전한 신이시기만 했다면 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신적인 능력으로 그 고통을 느끼지 못하도록 하실 수 있을 있고, 우리와 함께 거하면서도 이 땅에 거하시면서도 아무런 불편함이 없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의 겪는 모든 것을 다 겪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아, 하나님이시니까 모르시겠지, 인간이 겪는 그 고통과 슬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예수님은 모르시겠지가 아니라 예수님도 똑같이 그렇게 겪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우리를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이 우리가 읽은 말씀, 하나님께서 뱀에게 하신 그 말씀, 오늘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아담을 창조하신 예수님, 아담을 창조하신 하나님까지 그 누가복음 삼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그 여자의 후손, 예수님께서는 여자의 후손이다. 이 사실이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서 후손은요, 여러 많은 사람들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단수로 쓰여 있어요. 우리가 이 그 누가복음 삼 장에 그 말씀을 살펴보면, 자, 자세히 살펴보면요, 그 여자의 후손, 그, 그 말씀이 그 단수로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지칭하고 있는 거예요. 그 아담의 후손들이 많이 있는데 그 후손 중에 그 예수님을 지칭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자에게서 나신 예수님을 통해 뱀의 후손을 멸망시키려고 작정하셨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하셨습니다. 십오 절 전반절에 보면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뱀과 여자는 원수 사이다. 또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은 원수 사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사탄과 원수 사이예요. 결코 하나가 안, 하나가 돼서는 안 되는 원수 사이예요. 우정을 나누며 함께 일을 하는 그런 사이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철저히 서로를 경계하고 멀리해야 할 대상이 사탄입니다. 사탄은 우리와 항상 함께 있는데 진정으로 죄와 멀리하고 있는가? 우리가 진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 사탄과 멀리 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내용입니다. 사탄은 우리와 친구가 되고 싶어하고 또 우리의 허전함을 달래고 우리의 부족함을 스스로 채워주려 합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좋은 모습으로 다가, 다가오잖아요. 모든 가식과 그 자신의 숨겨져 있는 그 칼을 숨기고 우리를 죽이려고 사탄은 우리에게 아주 선한 사람처럼 다가오는 거예요. 그것에 속으면 안 돼요. 결정적인 순간에 그, 그 숨겼던 칼을 들이댈 거예요. 사탄은 이런 존재입니다.
끊임없이 다가와서 속삭이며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와 하나 되게 하려고, 또한 우리가 자신에게 복종하고 섬기게 하기 위해서 사탄은 계속적으로 다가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는 사탄에 대한 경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사탄과 원수이다, 이 사실을 인식해야 하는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십오 절 후반절에 보면요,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것은 십자가 사건을 가리키고 있는 말씀입니다. 사탄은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치욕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부끄럽게 여기는, 그러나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자랑이에요. 예수님께서 내가 달려 죽어 마땅한 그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피 흘려 죽으셨다. 사탄은 십자가로 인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철저히 막고 또 승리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처럼 발꿈치를 상하게 한 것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는 말은요, 상처를 낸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끝난 거예요. 사탄은 그래놓고 승리한 것처럼 여겼어요. 그러나 곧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일이 일어난 거죠. 사탄은 여자의 후손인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도록 모욕과 수모와 고난으로 발꿈치를 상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그것이 다예요. 끝이에요. 단지 발꿈치에 상처를 내는 것이 사탄의 최선이었다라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인 예수님은 어떠했습니까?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철저한 멸망과 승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어디서 어떻게 이루셨는가? 바로 십자가예요. 사탄은 자신의 승리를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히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사탄은 자신의 승리를 생각했지만 이렇게 모욕과 치욕의 십자가, 승리의 십자가가 된 이, 이 승리의 십자가가 되었다는 거예요. 사탄이 예수님을 그렇게 그 인간들을 충동해서 그렇게 나쁜 일을 벌였지만 그것이 다예요. 그런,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승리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십자가가 이 다시 부활하셨다. 사탄을 멸망시키셨다라는 거예요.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여 완전히 멸망시키셨다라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 마지막 부분에요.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건으로 인해서 죄의 값을 온전히 치르셨고 또 죄인들을 해방할 구원의 문을 활짝 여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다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될 것입니다. 언제까지 사탄의 유혹에 속아서 우리가 싸워서 완전히 무너뜨려 버려야 할 그 사탄에게 속아서 계속 사탄의 종이 되어서 살아가는 거예요. 나쁜 말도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처음에는 들을 때는 그건 아니야 라고 하지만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으면 세뇌가 됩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나쁜 말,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그 누구도 어린아이도 분별할 수 있는 말도 계속 듣게 되면 그렇게 세뇌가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이것을 이용해요. 우리를 계속해서 찌르고 약한 부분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사탄은 그 부분을 건드릴 것입니다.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요, 우리는. 그런데 우리는 이 예수님의 승리, 사탄은 우리와 우리가 함께할 존재가 아니고요. 그리고 아무리 선하게 보여도 그 의도를 우리는 파악해야 돼요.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승리, 그것이 우리의 승리가 되는 것. 이것이 기독교의 핵심이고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죽으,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죽으심까지만 알면 참된 복음이 아닙니다. 약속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이 사실까지 우리는 믿어야 돼요. 그것이 참된 복음입니다. 죄인이 구원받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죄사함과 구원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이 있는데 그것은 이 복음과 대상자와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뱀과 아담과 하와에게 이 말씀을 주셨어요. 곧 죄인에게 이 은혜의 복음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바로 직전까지 죄를 지은 하나님의 명령보다 자신의 생각과 사탄의 말을 더 신뢰한, 하나님을 무시하며 말씀을 경시한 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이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아담과 하와를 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다시 돌이켜서 스스로 깨닫고 하나님께 죄송합니다 하면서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였을 때 이 메시지를 준 게 아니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을 모르고 그렇게 죄를 짓고 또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하게 살아가고 그렇지만 우리는 이 메시지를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 은혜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 그 진노의 하나님, 죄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만 우리가 알면요, 너무나도 무서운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죄인 가운데 주신 그 한없이 베풀어 주신, 값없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은혜의 하나님을 알 때요, 우리가 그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금 항상 두려워하기만 하고 무서워하고 우리가 계속해서 죄만 짓고 그렇게 살아가다 은혜의 하나님을 알 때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갈 담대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받을 수 없는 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우리에게 그 예수님 처음 믿을 때 우리가 이런 상태였잖아요. 그리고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계속해서 죄를, 죄를 짓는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은혜의 하나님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받을 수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놀라운 은혜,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돌아보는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죄악에 빠져 살고 있을 때 육신이 죽어 심판의 자리에 서게 되어, 된다면 너무나도 무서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가식적으로 믿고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제 됐다 와라 하셨을 때 우리가 어떤 표정을 지을까?
너무나도 무서운 말씀입니다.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와라 했을 때 그 심판의 자리에 서게 된다면 우리가 얼마나 이 그 말씀이 얼마나 무서운, 무서운 말씀인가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 무엇보다도 중대하고 우선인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로 말미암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렇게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의 삶을 지배하며 영향을 주고 있는가, 우리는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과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풍성히 내려져 역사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